일구공
오, 무슨 일? 을사늑용, 을사늑약. 이건 신전, 이건 헌법 정치, 헌정. 어디에 가서? 신전에 가서. 뭐 연구? 헌법 정치 연구해야지. 이건 헌정연구회. 신전은 무엇으로 신전? 국문. 이건 신정국문. 이용료는 백동화. 백동화를 누가 때림? 매.
누구?
매가 탁탁탁.
뭐함?
화폐개혁. 왜? 백동화 남발. 우리가 뭐 해줄게?
보호해줄게.
이건 을사늑약. 몇 년? 오, 오, 사건. 을사늑약. 무슨 정치? 보호정치. 외교권을? 박탈함. 뭐 개통? 경부부선. 고종이 어떻게 부당성 알림? 매일매일매일 부당성 알림.
어디 신문?
대한매일매일매일 신보. 미국은 가쓰라, 가쓰라. 영국은 영일동맹. 러시아는
스포츠. 나 하자. 스포츠. 포츠담 선언.
입엔 종, 눈엔 돌. 을사늑약 의병장. 누구? 민종식.
그리고
신돌석.
무슨 의병장?
평민 의병장. 뭐라함? 빵당에 빵당. 오. 무슨 신문? 황성신문. 무엇을? 시야 방성대곡. 누가? 장지연.